이제 자기가 만든 이 작품, 나의 생각 테이핑을 우리 교실 중에 놓고 싶은데 아무데나. 여러분들은 지금부터는 박물관에 오셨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있는 생각 테이핑 작품들을 감상하는데 생각이 들면 포스트잇에다가 이렇게 써가지고 작품에다가 붙여주시면 됩니다. 생각 테이핑 하시면서 알게 된 점, 느낀 점 또박또박 말씀해 주세요.
친구들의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친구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고 친구들의 생각을 알게 된 것 같아요. 친구들 거를 본 사람이 재밌어요. 피아노가 예쁘다는 말을 듣고 기분이 좋았는데 피아노를 좋아하는 사람이 너무 궁금해요.